까힐 Muse 까칠한 힐링 여신입니다.
까힐 유리예요. 오늘 유리는 무지개 도넛을 만들어 왔어요. 앞치마와 머리수건을 하고 짜잔, 꼬마 요리사가 되었습니다. 이곳은 달콤별빵입니다. 유리가 너무너무 설레었어요. 유리도 이 빵을 만들고 싶었거든요. 이, 아이들 놀 수 있는 플레이용도 있었거든요. 먼저 화장을 해볼까요? 유리가 엄마가 됐어요.
힐링 여신은 자몽티 한 잔 마시면서 우리 유리가 어떻게 만드는지 보려고 합니다. 사실 자유시간을 가지려고 했는데요. 자꾸만 유리에게 시선이 가는 거예요. 이제 꼬마 요리사들이 들어와서 손을 씻고 있습니다. 저기 유리가 보이네요. 야무지게 손을 깨끗하게 씻고요. 유리가 베이킹은 처음이라서 살짝 걱정도 했지만 네, 선생님의 이야기에 따라서 순서대로 잘 하고 잘 썼고 그리고 너무너무 즐거워하는 모습들이 보였어요. 어, 일찍 와서 유리가 이런 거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엄마 빵 굽고 싶어요. 쿠키 굽고 싶어요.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재료들을 섞고 가루를 채치고 그리고 섞어서 짤주머니에 넣고 있죠. 이것마저도 너무너무 재미나 봅니다.
도넛이 구워지는 동안 부채 만들기를 하고 있네요. 부채에 오빠와 소율이의 모습을 그렸다고 합니다. 부채 만들기도 하고 선생님께서 또 재미있는 그림책을 읽어주셨어요. 그러다 보니 맛있는 도너츠가 <gasps> 완성! 구워졌네요. 자, 그럼 완성된 도너츠에 예쁘게 꾸며보기. 예쁜 민트색의 초콜릿을 바르고요. 그리고 엄마 거, 아빠 거, 오빠 거, 유리 거 이렇게 신경 써서 만들었다고 해요. 음, 각자 좋아하는 색깔로 꾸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진지한 모습이 참 귀엽습니다. 우리 꼬마 요리사들 너무너무 잘하죠? 유리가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요리사가 되고 싶다고 얘기했거든요. 장래희망, 네, 체험 <laughs> 톡톡히 하고 있네요. 어, 무지개 젤리를 얹으려다가 이게 잘 안 되니까 어, 조금 짜증을 내는 <laughs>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울 것 같은데, 네, 선생님께서 잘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남은 재료들을 저렇게 냠냠냠냠 맛있게 먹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웃음도 함께 찾은 유리의 모습입니다. 자, 이제 맛있게 만든 도너츠를 포장하고 있네요.
우리가 만든 거야. 아, 맛있어?
이거 초코예요.
초코예요?
엄마, 엄마 보여줘야지.
와.
이거 소율이 부채.
아, 그치.
너무 노래하면 상한다. 엄마 봐봐.
율이의 첫 베이킹 성공! 손수 만든 도너츠 나눠 먹는 우리 유리 마음은 어떨까요? 아마 달콤하지 않았을까? 좋은 하루 되세요.